마침내 당원 주권 시대가 열렸습니다. 어제 당원 일 인 일 표제에 대해 중앙위원 찬성 육십 점 오육팔 퍼센트로 통과되었습니다. 그 이전 권리당원 백십육만 명, 의견 수렴 결과는 팔십오 점 삼 퍼센트의 압도적 찬성이었습니다. 이해찬 전 총리님께서 말씀하신 민주적 국민정당의 정신이 이재명 대표, 정청래 대표를 통해 당원이 주인인 정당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초등학교 반장 선거부터 대통령 선거까지 누구나 평등하게 일표를 행사, 한 표를 행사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상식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당연한 원칙이 우리 민주당에 뿌리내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번 당원 일 인 일 표 도입으로 이제 우리 민주당도 국회의원이나 당원이나 모두 평등한 권리를 누리는 명실상부한 당원 주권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앞으로도 당원의 뜻을 나침반으로 삼아 법원 검찰개혁, 지방선거 승리를 향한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당원 일 인 일 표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민주당의 방향키를 지휘할 사람은 당 지도부도 국회의원도 아닙니다. 바로 당원, 당의 주인, 당원입니다. 정청래 대표가 조국혁신당과 지방선거를 같이 치르자고 한 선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청래 대표는 개인이 아니라 당원들에 의해 선출된 당 대표로서 지방선거 전 통합을 제안한 것입니다. 전체 당원이 참여하는 공개적 토론의 장을 열고 함께 머리를 맞대고 논의해 결정하자는 것입니다. 사랑하자고 하는데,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서로 뭉쳐보자고 하는데 지금은 안 돼, 미리 얘기 안 했으니까 안 돼 라는 경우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조국당과 통합에 찬성하든 반대하든 왜 그런지 그 이유를 분명히 말하면 됩니다. 본질과 가치는 말하지 않으면서 나한테 미리 말하지 않았다고 해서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식의 주장은 본질을, 본질을 흐리고 공론을, 공론화를 피하겠다는 말로만 들릴 뿐입니다. 또다시 고 이해찬 총리님을 소환해 봅니다. 총리님은 우리 당은 하나가 될 때 승리하고 분열될 때 패배했다. 공개회의에서 할 말과 비공개회의에서 할 말을 가려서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집안에서는 치열하게 싸우더라도 집 밖에서는 힘을 합쳐야 합니다. 이게 상식이 아니겠습니까? 민주정당 집안에서 다른 생각이나 대립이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담장을 넘는 순간 민주당의 분열과 이재명 정부 실패를 바라는 세력들의 먹잇감이 됩니다. 그들은 있지도 않는 당내 갈등을 부풀리고 끊임없이 당청 간 이간질을 시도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대표님, 대표님이 긴급으로 양당 통합을 띄운 이유도 바로 이 점을 염려했기 때문이라고 보입니다. 이제 구동존이의 지혜를 발휘할 때입니다. 서로 다른 점은 인정하되 당원들의 요구인 내란 청산과 지방선거 승리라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작은 차이를 넘어 더 큰 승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대통령은 국민만 바라보고 갑니다. 당대표는 당원들의 뜻을 물어 그에 따르면 됩니다. 갈등은 제도로 흡수하는 것이 정도일 것입니다. 어서 민주적, 민주적 토론의 장을 마련하여 이 통합논의 절차를 이어갑시다. 통합은 필승, 분열은 필패입니다. 지난 이월 이일 정동영 장관, 안호영 의원과 함께 전주완주 통합 추진을 선언했습니다. 일제강점기부터 백 년 동안 분열되어 있던 전주와 완주가 이제 통합으로 갑니다. 오랫동안 극심한 찬반 주장만 부딪힐 뿐 꽉 막혔던 전주완주 통합 논의가 이번 통합 추진 선언으로 조속히 물꼬를 트고 빠르게 통합되길 바랍니다. 전주완주 통합은 전북에게 최소한의 발전 기회를 주는 핵심 코어입니다. 전주완주를 통합하면 서울 면적보다 이 점 칠 배 크고 인구도 칠십이만 명으로 전국 십 위 안에 드는 통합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전주완주 통합시는 전북 회복과 대한민국 균형 발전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에서 대한민국 오 국 삼 특 중 오 국에 대한 정부의 지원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전주완주 통합되면 대한민국 삼 특 중 하나인 전북에 오 국에 준하는 정부의 지원을 요구합니다. 통합을 위해 정-, 국회와 당 차원의 입법적 뒷받침도 빠르게 추진하겠습니다.